그러니까 인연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지. 인연은 질량의 법칙에 따라서 되는 거지. 응? 정확하게 내 질량에 맞춰서 이 인연을 형성시켜주지. 응?
맞네.
그러면 내 주변 사람들을 보고 누군가가 평가하면 내 주변 사람들 질량만큼이 나라고 보면 돼. 내 주변을 아이고 뭐 저렇게 형편없어 그러면 내 질량이 형편없는 수준인 줄 알면 되지. 너한테 형편없다라고 말하면 혼날까봐 그 주변 사람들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응? 근데 아이고 어떻게 다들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래. 네가 훌륭한 사람이야. 왜? 이게 질량의 법칙이야. 응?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잡아가야 되는 것은 좋은 거냐 즐거운 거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70% 이내에서는 전부 좋은 거야. 좋은 거는 어떤 걸 좋다고 그러느냐? 좋은 거는 굴곡이 있어. 좋았다가 말았다가 좋았다가 말았다가. 뭐 이게 이렇게 가느냐 요렇게 가느냐 뭐 요렇게 가느냐 요 차이는 있어도 하여튼 좋은 거야. 근데 즐거운 거부터는 떨어지는 법이 없어. 계속 올라가는 거야. 왜? 즐거운 것은 내가 너를 도와 네가 보람 있는 이 삶을 살게 돼서 그 좋아하니 그것을 보는 나는 즐거워지는 거야. 그 에너지에 의해서 이 즐거움은 형성되기 때문에 요 에너지가 갈수록 더 많이 형성돼야 정상이야. 적게 형성돼야 정상이야.
많아져요.
그지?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이제 꽉 차면 나는 즐거워지는 거야. 그래서 몇 년간 몇 사람을 어떻게 하면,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따르고 나를 존중하면 내가 이제 즐거워지는 법칙이 있지. 그래서 기뻐지는 건 뭐냐? 요 즐거워졌던 이 보람있게 사는 사람이 또 자기 아랫사람을 그렇게 이끌겠지. 주변 사람을. 그럼 요 놈이 즐거운 단계로 올라오지. 그럼 요 즐거운 단계로 올라오는 자들이 어느 정도의 질량이 꽉 차면 나는 스스로 기뻐지는 거지. 그리고 행복은 그 다음 단계로 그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 행의 결과로 상대한테 미치지 않는 한 너는 즐거움, 기쁨, 행복은 택도 없다.
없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천부경에 나와 있는 것이 6, 생, 7, 8, 9, 운이라 이렇게 나온 거야. 6은 뭐냐? 우리 이 모든 생명체, 모든 존재, 이것이 육이야. 육질로 만들어진 육.
요 육질은 왜 빚어서 영혼이 차고 들었느냐? 생, 뭘 생하느냐? 7, 8, 9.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즐거운 단계 7차원, 기쁜 단계 8차원, 행복한 단계 아니 9차원, 7, 8, 9 운으로 돌아간다. 그렇게 해서 기쁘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단계를 넘어서서 이제 본으로 돌아가는 게 운으로 돌아가는 거, 공으로 돌아가는 거. 요게 우리의 설계야. 요걸 하려고 사는 거야. 어떤 인생도 다 목적은 요거야. 네 인생 목적이나 내 인생 목적이나 네가 여자로 낳거나 남자로 낳거나 누구도 똑같아. 천하 없는 양귀비로 났어도 천하 없는 잘난 용모를 가지고 났어도 똑같아. 그 질량에 어떻게 하게 돼 있는 것이지. 예? 요것만 다를 뿐이지. 그래서 그 질량은 네가 잘난 만큼 더 많은 역할을 해야 되는 그것을 가지고 온 거지. 그러니까 네 질량의 역할을 했을 때 너는 그 즐거움, 기쁨, 행복을 만날 수 있지. 내가 지금 이걸 가지고 순경짓을 해. 그럼 내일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너는 죽었다 깨나도 즐거움, 기쁨, 행복을 맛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서장이 왔는데 순경급 서장, 의경급 서장이 있지? 응? 근데 우리 직원들은 다 아는데 저만 모르지. 그게 잘하는 거라고. 그러면 순경급 서장은 지금 지 인생을 살아 못 살아?
못 살아요.
못 살아. 의경급 청장도 있지? 지 인생 살아 못 살아?
못 삽니다.
못 살아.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 대 아버지로서의 존중을 받고 있지 못하다면 내 인생을 지금 못 살고 있는 거야. 어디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가정에서 아버지가 안 되는데 이 사회의 아버지가 된다고? 택도 없는 소리. 그래서 네가 하는 말을 어디서 가서 찍어보면 다 알아. 다 나와. 그지? 공수풀을 날리고 있는지 진짜 가는지. 네가 뭐 막 나는 이 사회 부모로서 뭐 이 사회를 어떻게 하고 이 사회를 뭐 이뤄내겠습니다. 그 니네 집 들여다봐. 니네 집 쫑나 있어. 거기다 표 줘? 근데 여러분들 주고 있어 안 주고 있어? 표 주고 있잖아. 그래서 전부 어려워지는 거야. 말 따로 행동 따로인데 말만 믿잖아.
그 집구석 한번 봐야지. 그 주변 한번 봐야지. 그렇지? 그래서 전체가 요 질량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또 개념도 어떠냐라는 걸 잡아봐야지. 어? 내 말을 잘 들어서 좋은 거냐? 어? 나한테 잘해줘서 좋은 거냐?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도움을 주고 받으라고 그랬지, 누구로부터 영원히 도움받고 누구한테 영원히 도움 주라고. 너는 그러면 도움받으면 다 천당 가고 나는 도움 받기만 하면 지옥 가야 되네? 그런 법은 없는 거지. 어느 부분으로는 도움받고 어느 부분으로는 도움을 주는 요 질량의 30% 이내 범위자들하고 만나야 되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구성되게 돼 있느냐면 내가 이끌어야 되는 사람 40%, 내가 같이 나눠야 되는 사람 30%, 내가 얻어야 되는 사람 30%, 요게 7대 3의 법칙에 따라서 요렇게 구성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네가 스스로 이 점검을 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이거를 주재하는 게 누구요? 하나님이요. 전지전능 하나님. 그게 하나님이 좀 귀에 거슬리는 사람은 천지신명이요. 천지신명이 귀에 거슬리는 사람은 부처님이요. 부처님이 귀에 거슬리는 사람은 또 뭐라고 해도 돼. 어? 그냥 대자연이라고 해도 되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불러. 그렇지만 거기서 해야 되는 일을 네가 대신하겠다라고 하면 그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자신 있으면 네가 원해서 가. 그렇지 않으면 거기다 맡겨. 그 축원을 어떻게 하냐면 제가 있어야 될 바른 위치에 제가 갈 수 있도록 잘 이끌어 주세요. 그리고 가는 자리가 그 자리야. 그 자리에 갔으면 내가 이끌어줘야 될 자는 누군가, 내가 같이 나눠야 될 자는 누군가, 내가 얻어야 될 자는 누군가. 그게 계급에 있을 수도 있고 계급이 아닐 수도 있어. 계장을 내가 이끌어줘야 될 수도 있어. 근데 겉으로는 계장을 내가 존중해야지. 그렇지만 어느 부분은 내가 30%는 저자한테 얻을 수 있는데 70%는 내가 줘야 돼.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내가 계장 위에 있는 사람이야. 어? 이게 역전돼 있는 게 많아. 왜? 이거 그냥 성장시키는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이 껍데기가 지금 그 본질 질량을 좌우하지 않아.
요 껍데기에 있는 것도 이유가 있어서 있지만 그렇다고 그것만 100% 맹신하면 또 틀어져. 이게 지금 실질적 관계와 형식적 관계의 질서가 안 잡혀서 지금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 앞으로 정확한 실력 시대가 오면 이게 정확하게 잡혀. 그래서 상급자는 바로 직하급자를 이끌 수 있는 자. 그래서 내가 인사제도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응? 승진할 때, 전보할 때 그거를 점검해서 여러분들이 가라는 거야. 그리고 면접할 때 그런 부분들을 면접하라는 거야. 너하고 나하고 어떻게 지금 팀을 이뤄서 팀워크를 이뤄갈 수 있는지 요것을 견주라는 건데, 지금 이런 기초가 하나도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그걸 하라고 해놓으니까 여러분들이 헤맬 수밖에 없지. 그렇지만 그것부터 해놓고 내가 교육을 시키고 있는 거지. 응? 그래서 여기에서 재미있다고 여기에서 머물면 어떻게 되느냐. 네가 발전이 없다. 그래서 그거는 뭐를 검토하냐면 박수 칠 때 떠나라라는 강의가 있어. 박수 칠 때 떠나라. 응? 그래서 여기서 내가 한 70% 정도 됐다 싶으면 내가 딴 자리로 가야 되는 거야. 더 질량 있는 데로. 그래서 질량 있는 데가 어딜까? 그렇게 해서 나는 요 정도에서 나는 지금 여기서는 조금 이제 떠나야 될 때가 됐구나. 요렇게 내가 딱 결심을 하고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대자연에 축원을 하면 요때부터 내 생각으로 들어오던 누군가가 와서 야, 너 어디 안 가볼래? 어? 또 누군가 와서 야, 너 좀 나한테 나와서 와서 근무하자. 어떤 형태로든 나한테 오파가 들어온단 말이야. 요게 대자연이 하는 일이야. 인연법을 걸어줘서 네가 움직여야 될 자리, 가야 될 자리 이거를 전부 다 해주는. 그럼 생각은 그냥 들어오느냐? 차원계의 신들과 인연이 걸려서 그렇게 가는 것도 있단 말이지. 우리는 보이는 세계만 자꾸 얘기하니까 그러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내가 또 희망을 하게 생겼으면 그렇게 오파가 온 것 중에 내가 몇 군데 이렇게 희망을 줬고, 또 면접을 하게 생겼으면 거기 가서 면접을 하고, 그렇게 해서 결정되면 거기 딱 가면 되는 거야. 곰파지 말란 말이야. 지금 여러분들 세대, 특히 여러분 지금 몇 년생이야?
91년생.
그래. 그러니까 88년 이후, 어?
76년부터 88년까지가 이게 디지털 1세대거든. 요 이후는 요거는 하여튼 네 멋대로 살면 돼. 어? 그리고 요 앞 세대들이 길을 열어서 뭔가 판을 새로 짜주지 않으면 여러분들 길이 없어. 여러분들은 그냥 자유롭게 그런 것들을 가고 한우물을 파는 세대가 아니야. 어? 그래서 여기저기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물결 치면 치는 대로 다니는 거야.
가봐.
그래서 많은 것들을 흡수하고 내가 갖춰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공부자의 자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일하는 일꾼이 아니고 공부하는 학생으로 여러분들을 포지셔닝 해야 된다는 거야. 일꾼의 자세로 가면 그거를 흡수하고 받을 수가 없어요. 일하는 놈이 뭘 공부를 해. 근데 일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란 말이야. 여기서 배워서 일은 언제부터 하냐면 50부터 한단 말이야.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건 50부터 사는 거야. 그게 100세 인생에 정확하게 자세히 나와 있는데 검토를 어디까지 했대? <laughs> 어? 그러니까 일꾼 노릇하느라고 내 인생 준비를 안 하잖아. 뭐가 바쁘다고 그거 안 한다고 뭐 죽을 일 있어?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전부 내가 그러잖아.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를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판단해보고, 아, 이 일은 왜 해야 되지? 내가 스스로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건 킬시키고, 그 다음에 뭔가 조금 까름직한 거는 반장한테 가서 의논하고, 반장님 이게 제가 볼 때는 이게 이런데 요거는 이렇게 계속 해야 됩니까? 아니면 요건 이렇게 바꿔가도 되겠습니까? 의논하고, 반장이 또 결심이 안 서면 계장한테 가서 의논하고, 그렇게 해서 일을 줄이잖아? 지금 기존에 하고 있는 일의 70%가 줄어야 돼. 왜 안 줄여? 인력 줄이라고 할까 봐 안 줄이지. 다 도둑놈들이 앉아있는 거지. 내가 방법을 다 가르쳐줬는데도 한 놈도 안 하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리를 해야 내 룸이 생기지. 그리고 여기 지방청에 저녁 6시 후에 남아 있어야 될 일하는 놈이 뭐가 있어. 내가 일체 일을 안 주는데, 청장이 일을 안 주는데 여러분들이 밤늦게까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어.
없습니다.
내가 통계 하나를 찾기를 하냐, 뭔 계획서 하나를 가져오라고 그러냐, 뭔 결과를 가져오라고 그러냐. 뭔 놈의 시간이 없어서 그래. 그거 들을 시간이 없냐. <laughs> 그만큼 내 인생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지. 왜? 몰라서 그러는 거지. 몰라서. 왜 모르느냐? 선배들이 됐든 상사가 됐든 그걸 가르쳐주고 이끌어줘야 될 놈이 방치해서 그렇지. 그러면 너는 그것을 알고도 그러냐? 너도 몰라서 그렇지. 그렇게 해서 올라오면 어디까지 와? 나까지 와. <laughs> 그지? 그래서 나까지 오니까 나는 이제 그 비난 안 받기 위해서 내 의무를 하는 거예요. 그 의무를 행함에 누구를 우선적으로 해? 총경급 이상을 대상으로 내가 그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회에서도 사회 기관 단체장들하고 만나서 또 이런 대화를 나누고, 어? 또 이런 기업 같은 데서 기업체 장하고 그 위에 임원들 이상급들하고 다니면서 이런 대화들을 하고. 왜? 그래야 이 사회가 전부 같이 어우러져 돌아가지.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 보직 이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는 지금 어느 자리 어느 자리 뭐 나는 이 자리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요때 떠날 때야.
어,
아, 나는 이 자리가 이제 익숙해져서 편하다 하면 넌 빨리 떠나야 될 때야. 왜? 편하면 발전이 없잖아.
음,
어려움이 와야 누구하고 가서 의논도 하고 누구한테 가서 부탁도 하지. 그러면 서로 에너지를 주고받지. 근데 내가 여기 30년 됐어. 어? 30년. 그럼 꼰대 짓을 해. 내가 누구한테 도움받아.
그냥 혼자 알아서 그냥.
그지? 그래서 오래 거기서 있는 독보적인 존재가 주위에 사람이 있디 저 혼자 있대. 그지? 저 혼자 잘났지. 그리고 지가 다 도와주는데 나만 어? 외톨이 만든다고 그러지. 행정관들이 이게 많아. 본인들의 잘못도 아니여. 본인들이 자리를 옮길 수 있는 기회가 그때는 적었고 어느 땐가는 2000년도부터 그 기회를 주려고 그랬는데 또 본인들이 안 간다고 또 뒤틀었을 때가 있어요. 2000년도부터라도 빨리 이것을 움직여 갔으면 메르치 장수 30년 벗어났을 텐데, 어? 그 강의에 멸치 장수 30년도 찾아서 어? 그 멸치 장수 30년.
아, 네.
그래서 그걸 벗어나야 내가 자꾸 질량이 커진단 말이야. 자꾸 어디 움직이는 걸 두려워하지 마.